여러분 hi hello 안녕. 여기는 신용산 쪽에 용산 은행나무 포차입니다. 실내 포차죠. 옛날에 용산역에 은행나무 옆에 간판 없는 집으로 있었던 곳인데 은행나무 옆에 있어가지고 은행나무 포차라 또 불렸던 곳이 재개발을 통해 가지고 이쪽으로 이전을 했습니다. 아, 젊은 사람들이 참 많이 들어가죠. 이곳에 한번 들어가서 오늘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뭐냐.
밑반찬도 이렇게 주고,
수영 갔다 와서 점심 이제 장모님이랑 처제들이랑 와이프랑 다 같이 집에 와서
이곳의 메인 반찬 중에 하나는 두부김치 반찬,
어디서 저기 오늘 나는 아까 뭐 몇 시쯤 집에 들어간다 이러길래 오늘 근무를 하고 오나 그랬지 나는 또.
메추리알, 오뎅,
두부김치.
두부김치.
어디 밖에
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이게 우선 여기 하나 메뉴, 메뉴판도 있어요.
천천히 드실까?
목요일에 상계 만나고 있겠지.
새로운 안주, 계란 후라이, 호박전,
수영하고 하루 정도만 요즘 자전거 탄대. 그래서 자기가 수영이 약해서 수영 레슨을 좀 받아야 돼.
비엔나 소시지와
미친 사람이야.
그래서 지금
굉장합니다.
대단해 보이는. 근데 나는 여럿이서 뛰고 이런 건 별로인 것 같아.
와, 굉장한 스타일의 짜파게티.
재미도 없어. 근데 나한테 그랬거든.
오, 청경채도 들어갔어요.
하고 싶은 이거 트라이애슬론 혹시 하고 싶은 생각 있으면 자기가 지금까지 겪어왔던 모든 그 과정을 집대성해서 꼭 실어주겠다고.
뭐 이것저것 양배추, 청경채 별의별 거 다 들어갔어. 오, 굉장하네.
이건 대단한 거지.
운동할 때 가서 근데 난 생각이 없어.
생각 있으면.
저렇게까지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
그만 갖고 오라고.
너 사이클 40km.
와, 토스트 나왔어.
입문.
별의별 게 다 나와.
가장 이제 예를 들면 마라톤으로 치면 10km 뭐 하프 마라톤이잖아.
아, 진짜 굉장하다. 정말 굉장합니다.
어, 입문인데.
전주가 배 탈만한 거.
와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가격도 싸고 반찬 주는 거 하며 메인 안주도 싸면서 맛도 좋고 손도 많이 가게 하고, 이곳은 정말 최고의 강추입니다. 여러분도 여기 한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짜잔. 그리고 참 옆에 수상과 고깃집도 있는데 고깃집에서는 볼살도 팔고, 저쪽에 보면 감성포차도 있으니 이쪽 라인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호반 서밋 앞에 골목입니다. 자, 짜잔. 허이!